방탄소년단 정국, 미 빌보드 아솔로 가수 최초, 최장 팔십사 주, 팔십오 주 진입, 월클 솔로 파워. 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빌보드, 빌보드 차트에서 남다른 솔로 파워를 보여주며 글로벌 인기를 빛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삼월 팔일자에 따르면 정국의 솔로 싱글 Seven, Seven은 글로벌 이백 분에서 백이십사 위를 차지했다. 정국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발매한 Seven은 글로벌 이백 분 차트의 아시아 솔로 가수 최초이자 최장 기간인 팔십사 주 동안 차트인했다. 또 빌보드 삼월 팔일자 글로벌, 미국 제외 차트 칠십육 위에 이름을 올렸고 해당 차트에서도 아시아 솔로 가수 최초이자 최장 기간인 팔십오 주째 머물렀다. Seven은 해당 두 차트 모두에서 전주 대비 각각 십 계단, 칠 계단 순위를 끌어올리는 저력을 보여줬다. 정국은 Seven으로 빌보드 주요 두 차트에서 장기 흥행을 동반한 신기록 질주까지 펼치며 막강한 글로벌 영향력과 인기를 증명했다. Seven은 삼월 팔일자 빌보드 필리핀 핫백 분 차트 칠십이 위에도 올랐고 역대 케이팝 가수 최장 기간인 삼십육 주째 차트인을 기록했다. 정국의 첫 솔로 앨범 GOLDEN, Golden, 은 삼월 오일자 빌보드 재팬 핫 앨범 차트 팔십팔 위로 케이팝 솔로 가수 최장 이십구 주 진입에도 성공했다. 앞서 Seven은 빌보드 글로벌, 미국 제외에서 구 주 연속 일 위, 글로벌 이백 분에서 칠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 두 차트의 역대 아시아 가수곡 최초이자 최장 기간인 칠 주 연속 동시 일 위라는 신기록을 세웠다. 더불어 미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권위 있는 차트인 빌보드 메인 싱글 핫백 분의 일 위로 첫 데뷔에 십오 주 동안 장기 진입하는 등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